역시 이 정부를 향한 논란은 모든 게 시작에 불과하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윤석열과 김건희, 이 사람들은 더 이상 대통령과 영부인이라는 수식어를 붙여줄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진작부터 붙이고 있지 않았지만 그래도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붙여주는 게 어쩔 수 없다고 봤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런 어쩔 수 없는 것조차 용인이 안 됩니다. 이 사람들은 그냥 범죄자 집단, 범죄자 일가, 범죄자 부부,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요즘 국감이 한창입니다. 한준호, 이소영 등 고속도로 게이트 전문 킬러들이 국감장에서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데 뭔가 이상한 기류가 포착됐습니다. 김건희 고속도로 게이트를 파헤치다가 이제는 윤석열까지 이 게이트에 완전히 연루되어 있다는 사실이 드러난 겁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보니 이 역시 서울 양평 고속도로와 관련된 건데요. 해당 고속도로에 신설되는 남한강 휴게소, 이게 윤석열의 동문휴게소 게이트라는 주장이 나와서 파문입니다. 도대체 이 인간들은 끝이 어딘지 모르겠는데요. 사건을 정리해보니 아주 파렴치하기 짝이 없습니다. 서울 양평 고속도로를 파다 보니 나온 사실인데 고속도로 종점이 김건희 일가 땅으로 휘어버린 건 이미 많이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고속도로에 지어지는 휴게소가 헐값에 윤석열 대학 동문의 회사로 넘어갔다는 겁니다. 자료를 분석해보면 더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남한강 휴게소는 원래 한국도로공사가 투자비용의 85%인 229억 원을 들여 시설 대부분을 구축했습니다. 이미 정부 산하기관이 구축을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뭔가 이상한 점이 발견됩니다. 이미 대부분의 시설이 구축된 말 그대로 거의 다 지어놓은 휴게소가 갑자기 민간 투자자 참여 방식으로 전환된 겁니다. 이게 얼마 안 됐습니다. 원희룡이 서울 양평 고속도로 백지화 선언을 하기 직전인 올해 8월에 일어난 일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비용 자료를 보면 더 어이가 없습니다. 세금으로 229억 원이나 들인 휴게소인데 민간 투자자가 시설 비용의 15%만 내고도 15년이나 휴게소 운영 기간을 보장받는 구조라고 합니다. 세금으로 휴게소를 다 지어놓고 숟가락만 얹는 수준이라는 것이죠. 너무 이상한 겁니다. 김건희 고속도로 게이트가 터지기 직전에 그것도 윤석열이 대통령으로 임기 중인 기간에 이런 일이 갑자기 벌어진다는 것 자체가 코미디인 거죠. 왜 양평에만 유독 이런 사례가 많은 건가요? 이것부터 문제 아닌가요? 국내 재정고속도로 휴게소가 208개나 됩니다. 이 208개나 되는 휴게소 중 유일무이한 사례인 건 물론이고 그 수혜자가 하필이면 윤석열의 대학 동문입니다. 이걸 대체 어떻게 설명해야 하나요? 물론 해당 업체가 굉장히 능력 있는 곳이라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회 발전에 기여를 한 바가 뚜렷하고 휴게소 사업 등에서 두드러지는 성과를 보여서 우리 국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기업과 사람이라면 괜찮습니다. 오히려 그런 거라면 우리 국민들이 두 팔 벌려 환영할 겁니다. 그런데 확인해보니 이미 부적격 업체로 판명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해당 업체는 최근 5년간 휴게소 입찰에 7번이나 탈락한 전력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휴게소 사업에 뛰어들면 안 되는 자격 미달 업체라는 것이죠.
이런 업체가 특혜 계약을 따냈다고 하는데 누가 의심하지 않을 수 있나요? 심지어 더 어이가 없는 건 지난 대선 당시 윤석열 테마주로 분류가 돼서 주가가 급등한 사실도 확인됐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윤석열을 이용해서 모든 이익을 취하고 있는 불량한 업체라는 거죠. 서울 양평 고속도로는 고속도로가 아니라 윤석열과 김건희의 테마파크라는 민주당의 표현이 딱 적절한 것 같습니다. 심지어 짓는 건 세금으로 말도 안 되는 이익은 윤석열과 김건희, 그리고 그 주변 지인과 가족들이 취하는 아주 더러운 테마파크라고 봅니다. 지금 이건 굉장히 큰 문제임에도 해명은커녕 그 어떠한 공식 입장도 없을 겁니다. 고속도로 게이트가 터진 이후로 김건희는 뻔뻔하게 철판 깔고 공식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민간인 신분인 사람이 도대체 왜 세금으로 공식 일정이라는 걸 소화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대통령보다도 공식 일정이 많은데 모두 사비로 가는 건가요? 사비로 일정을 소화하는 게 아니라면 왜 제가 낸 세금이 이 범죄자가 본인 만족을 위해서 하는 행사들, 그리고 이 일정을 소화하는 비용으로 쓰여야 하나요? 제 세금이 이렇게 더럽고 천한 곳에 쓰이는 걸 원치 않습니다. 그리고 이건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파면 팔수록 논란이 끊이질 않는 인간들입니다. 왜 양평과 연관되어 있는 양평군 강상면 병산리에만 예외 적용이 많은지도 모르겠습니다. 송곳 질문에 대가 이소영 의원이 분석한 자료를 봐도 황당함의 연속입니다. 의원실에서 기존 방식과의 수익 비교 자료를 요청했는데 이런 분석을 한 적이 없어 도로공사 담당자가 회신을 못했다고 합니다. 도로공사 입장에서는 어떻게 할 때 이익이 발생할지 판단하지도 않고 민자로 전환된 사례라는 것이죠. 그리고 왜 하필 윤석열 테마주로 익히 알려진 곳이 이 사업에 뛰어들게 된 걸까요? 그것도 갑자기 올해 8월에 말입니다. 주가를 확인해보니 2021년 초 1,000원이었던 주가가 검찰총장 사태 후인 2021년 4월부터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이 국힘에 입당하겠다고 말한 뒤에는 5,600원, 무려 5배 넘게 치솟았고요. 대선 직전 안철수와 단일화 선언 당시에는 주가가 12% 상승한 곳이었고 포털의 이름을 검색만 해도 아는 곳인데 이걸 한국도로공사가 몰랐을 리도 없다는 것이죠. 일단 한국도로공사는 내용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을 최근에 알았다는 게 도로공사 영업본부장의 답변이었습니다. 하필이면 대통령처가 땅 특혜 의혹 인근 지역인 남한강 휴게소인지도 모르겠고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원래 뭔가가 구리면 명쾌하게 설명이 안 되는데 윤석열과 김건희는 존재 자체가 명쾌하지 않으니 뭐라 할 말도 없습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와 여당은 논란이 논란을 낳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교육위 국감에서는 장제원이 난리였습니다. 장제원의 형인 장제국 한국대학 교육협의회장이 시세보다 저렴한 임대료를 지불하고 동서학원이 소유한 고급 주상복합에 거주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곤란한 질문이 장제원의 친형한테 계속되자 국힘은 질문에 항의하면서 방패막이 해주기 바빴습니다. 그러나 이 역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인데요. 지금 장제국의 모친인 박동순 동서학원 이사장과 부산 해운대구 소재의 고급 주상복합에 시세보다 저렴한 임대료를 내고 거주하고 있다는 의혹입니다.
해당 부동산은 매매가가 42억 원에 달하는 고급 오션뷰 주상복합입니다. 2012년 동서학원 법인이 분양을 받은 뒤 장제국 일가가 거주하고 있는데요. 원래 동서학원은 2013년 이사회에서 해당 주상복합을 총장 관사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같은 해 10월 교육부 감사에서는 수익용 기본재산이기 때문에 총장 관사로 쓸 수 없다는 지적을 받았고요. 그래서 박동순과 장제국은 5억 원의 전세 계약을 체결했고 2019년 계약을 연장하면서 7억 5천만 원으로 전세금을 늘렸다고 합니다. 작년에 전세 계약이 끝나면서 보증금 2억 4천만 원에 월세 450만 원으로 전환됐는데 해당 주상복합의 전세 호가가 20억 원에 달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는 법인 소유 재산을 헐값에 전세 계약을 체결한 전형적인 배임 사례라는 주장인 겁니다. 그리고 장제국 가족이 해당 주상복합에 살았던 탓에 그동안 종합부동산세와 재산세, 취득세 등도 면할 수 있었고요. 그러니까 배임의 세금 탈세 혐의까지 의심되는 겁니다. 지금 이 정부와 여당 상태가 이 정도입니다. 이러니 선거에서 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국힘 내부에서도 분란이 계속되고 있는 거고요. 홍준표 대구시장이 참다 참다 한마디 남겼습니다. 무능함의 끝을 보여준 김기현한테 사퇴 요구를 했습니다. 홍준표 시장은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 참패했으니 그에 대한 책임을 김기현도 져야 한다고 본 겁니다. 보선 참패는 당에서 책임을 지는 게 맞습니다. 전략도 꽝, 인물까지도 꽝이었기 때문에 선거에서 진 것이 명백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홍준표 시장은 서울시장 보선에 패배하고 디도스 파동으로 대표직을 사퇴한 바 있고요. 본인 막말에 대한 책임을 지겠다면서 당 대표직을 사퇴하기도 했습니다. 김기현보다는 훨씬 나은 거죠. 이런 게 책임 정치인 거고요. 윤석열, 김건희, 이제는 국민들이 이름만 들어도 치가 떨릴 것 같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낸 혈세가 이 사람들의 이익을 위해 이용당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개탄스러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사람들 차라리 이대로 내버려뒀으면 좋겠습니다. 의혹을 하나라도 더 캐서 임기가 끝나면 제대로 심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